안녕하세요. 2019년 5월 22일 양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했기 때문에 많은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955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관재 구설수가 따르는 일진이다 보니까 처신을 잘 해야 되는 그런 일진이죠. 1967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도와준다면 훗날 좋은 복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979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소박한 계획이 오히려 쏠쏠한 이득을 가져올 그런 일진이죠. 1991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무리한 계획보다는 안전한 처신이 좋은 운을 불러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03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능력에 맞는 공부 계획이 필요한 그런 운이죠. 2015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는 것이 좋은 날이죠. 이상으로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하여 2019년 5월 22일 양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았습니다. 참고할 내용만 참고하시고 나머지 내용은 무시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오늘의 운세의 특징은 각각 개개인의 정확한 사주와는 상관없는 포괄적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참고적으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2019년 5월 22일 양띠 오늘의 운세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